안녕하세요. 낭만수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다항식과 그 연산 두 번째 단원 곱셈 공식이에요. 됐지? 자, 뭐 거두절미하고 내용 바로 들어갑시다. 자, 곱셈 공식 여기 총 10가지가 있는데요. 이 10가지는 다 외워야지. 그지? 와우, 길이. 이거 어떻게 다 외워요? 할 수 있어. 어? You can do it. Just do it. 와우, 길이. 외울 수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볼게. 근데 이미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는 것도 많아요. 그죠? 첫 번째는 여기 완전 제곱식. 이거 뭐 중학교 때부터 외우고 있잖아. 그죠? 그럼 괜찮고. 2번도 어때? 합차. 이것도 뭐 중학교 때 외웠잖아. 그지? 그 다음에 3번. 3번 이거 그냥 뭐 노가다 하는 거지. 뭐 이거 누가 외워 이거를. 그냥 전개하면 되죠. 4번도 마찬가지. 4번도 그냥 전개하면 되죠. 그냥. 그 다음에 5번. 이건 좀 외웠으면 좋겠네. 5번은 몇 개짜리? 3개짜리. 오케이? 3개짜리. 이건 좀 외웠으면 좋겠어요. x 3승. 여기 뭐 했어? 더했지. 더하기. 그 다음 뭐 했어? 두 개씩 곱했지? 그 다음 뭐야? 3개 곱이지? 4개짜리도 마찬가지예요. 4개짜리도 합. 두 개씩 곱한 거, 세 개씩 곱한 거, 4개 곱한 거. 오케이? 4개짜리도 마찬가지. 뭐 5개짜리도 마찬가지죠. 근데 5개짜리까지 할 이유는 없으니까 보통 4개까지. 근데 4개도 잘 안 쓰더라고. 요 3개까지. 요거 쓰면은 속도를 많이 줄일 수 있잖아. 그지? 쓰는 게 좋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3개짜리 완전 제곱식. 그죠? 뭐 기본적으로 여기 1번 완전 제곱식을 뭐 외우고 있으니까 6번도 크게 힘들 거 없어. 그냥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번.
외워야죠, 당연히. 근데 제가 조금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 완전 제곱식하고 전개하는 게 비슷해요. 보세요. A 3승 왔지? 그죠? 그 다음에 B 3승 됐지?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이 2ab였잖아. 그럼 여기는 그대로 3ab 하면 돼. 3ab 하고 그대로 복사. 됐어? 빼기도 A 3승 왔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3승 왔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b 복사 A 빼기 B 이렇게. 크게 뭐 어렵지 않아 외우는 거. 그죠? 곱셈 공식 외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이거하고 이거 여덟 번째. 예. 요거 나중에 인수분해 할 때 많이 쓸 거야. 인수분해 할 때 많이 쓸 거니까 뭐 외워야지. 어쩌겠어. 어쩔 거야. 외워야지. 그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대단히 중요한 식이죠. 뭐 고2, 고3 되면은 이런 거 잘 안 만나지만 고1 때는 얘가 정말 많이 나오지. 그죠? 예, 9번. 제일 중요한 공식이야. 그지? 제일 길고, 반드시 외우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10번째, 요거. 자, 요렇게 해서 곱셈 공식 총 10가지. 예, 뭐 어쩔 수 없어. 애누리 없어. 외워야 돼. 그죠? 예, 일단 달달달달달 외우고, 그 다음에 변형식들을 충분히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으셔야 되는 거지. 됐어? 근데 뭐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이게? 됐지? 자, 이제 CRM 2.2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여러분들이 결국 주로 만나는 문제들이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그죠? 그래서 곱셈 공식 자체보다는 변형을 원활하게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 그죠? 내용 바로 볼게. 첫 번째는 완전제곱식. 결국 완전제곱식 전개식에서 결국 이 양만 잘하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 빼기 b의 제곱, 요거를 a 플러스 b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잖아. 요 뒤쪽에 ab만 적당히 조정하시면 되는 거죠. 요 오른쪽에는 요 식은 그냥 제곱되고 양수만 가져온 거예요. 루트만 친 거지. 별거 없고 요 앞에 식만 잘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a3승 플러스 b3승, a3승 마이너스 b3승, a 플러스 b의 3승과 a 마이너스 b의 3승의 전개식에서 이항만 하시면 되죠. 됐지? 그래서 항상 프로 해친식을 외우지 마세요. 항상 어떤 식? 요거 3ab, a 플러스 b, 3ab, a 마이너스 b 요런 식으로 외우고 계시라고. 그래야 변형도 원활하게 쉽게 쉽게 될 수 있으니까. 됐지? 그 다음에 네 번째는 3개짜리 완전 제곱식. 자, 요것도 이항만 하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요거 좀 중요하다, 이거.
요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는 좀 중요하니까 꼭 잘 이해합시다. 요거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 됐어? 다섯 번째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는 이렇게 변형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변을 전개해 보시면 좌변과 같다라는 걸 알게 되죠. 됐어? 이렇게 변형하는 거 잘 기억하셔야 돼. 됐어? 특히 여기서 이놈이 뭐가 되면 0이 되면 A와 B와 C가 다 같다라는 거지. 됐어? 그 다음에 6번식도 마찬가지. 우변을 전개하면 좌변이 된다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고 이렇게 변형이 된다라는 걸 잘 이해하셔야 돼. 얘도 마찬가지. 이놈이 뭐가 된다면 0이 된다면 A와 B와 C는 모두 0이 되는 거지. 됐어? 그래서 5번하고 6번은 좀 중요해요. 꼭 잘 기억해 두시고 7번. 자, 7번도 중요해요. 그죠? 7번도 중요. 7번이 아까 곱셈 공식에서 가장 긴 놈 해가지고 꼭 외우고 있어야 된다라고 했지. 그리고 시험 문제도 제일 많이 나와요. 그죠? 여기서 A3승 플러스 B3승 플러스 C3승 요 놈이 3ABC가 된다라는 거야. 됐어? 3ABC가 된다라는 건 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 될 수도 있고, 그지? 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요 놈이 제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됐어? 그래서 A3승, B3승, C3승이 3ABC가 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거나 0이거나 또는 A equal B equal C다. 요 두 가지를 항상 명심해 두고 문제를 바라보시면 돼. 됐지? 그 다음에 8번은 4승짜리. 그냥 완전 제곱식 이용하면 되죠. 그 다음에 9번은 5승 5승. 5승짜리는 A 플러스 B의 5승 전개식이 없기 때문에 A 5승 플러스 B 5승은 제곱과 세제곱의 곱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잘 봐나? 됐어? 할 수 있어. Just do it. 힘내. 됐지? 이렇게 제곱과 세제곱의 전개식으로 가시는 거예요. 뒤쪽은 조정. 조작하시면 돼요. 됐어? 심한 학교들은 뭐 A 9승 플러스 B 9승 또는 A 7승 플러스 B 7승도 묻기도 해요. 똑같은 방식으로 가면 돼. A 7승 플러스 B 7승은 3승과 4승으로 가면 되는 거지. 됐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곱셈 공식의 변형, 요것들이 원활하게 익숙해져야 문제를 빨리빨리 자연스럽게 풀 수 있다는 거야. 됐지? 중요한 거는 5번, 6번, 7번.
됐어? 5번, 6번, 7번 요런 내용들 잘 이해하고 계셔야 된다. 됐죠? 자, 이제 곱셈 공식과 곱셈 공식의 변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자, 여기 이 내용을 가지고 예제 문제를 좀 풀어보고 그 내용을 또 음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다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자꾸 자신감을 가지세요. 할 수 있어. Just do it. Get it. 오케이? 자, 우선 example 2-1. 다항식 이것의 전개식에서 x계수랑 그 다음 x제곱의 계수를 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런 질문입니다. 됐어? 뭐 잔대가리 쓰지 말고 바로바로 갈게. 2x 더하기 1의 세제곱은 곱셈 공식 배웠잖아요. 그죠? 8x 3승 플러스 1에 3ab 하니까 6x죠. 6x에 그대로 복사. 됐어? 뭐 또 이 식을 잘 보시면 또 다른 방법들도 있어 보여. 근데 지금 곱셈 공식 외우자라는 의미로 퍼뜩퍼뜩 전개하겠습니다. 그래서 8x 3승 플러스 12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 그 다음 x-2의 제곱은 x제곱 고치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이렇게 되잖아요. 그지? 자, 그래서 x계수가 a니까 x계수가 나오려면은 요거 앞에 상수랑 여기 x계수랑 해서 마이너스 4x가 되죠. 그 다음 여기 6x랑 여기 4랑 해서 24x가 되는 거죠. 따라서 20x가 되네. 고로 a는 뭐야? A는 x계수니까 20이 되는 거죠. 됐어? 그 다음 x제곱의 계수야. x제곱의 계수는 여기 상수랑 여기 x제곱이랑 해서 1x제곱. 그 다음에 여기 6x랑 마이너스 4x 해서 마이너스 24x제곱. 됐어? 그 다음에 여기 12x제곱이랑 여기 4랑 해서 48x제곱.
됐어? 끝났죠? 예. 따라서 x제곱의 계수가 얼마가 되냐면 25x제곱이 되는 거지. 됐죠? 따라서 b는 얼마야? B는 25. 이렇게. 됐죠? 고로 a랑 b랑 더해달라네. A 플러스 b는 둘이 더하니까 얼만데? 45 이렇게. 됐어? 자, 그래서 정답은 45. 됐죠? 자, 이제 example 2-2 예제 2.2 문제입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여라. 이런 질문인데 앞에 거 보니까 합차 눈에 보이죠? 그래서 x 빼기 y, x 더하기 y, 자, 요렇게 바꿀 수 있죠. 그리고 뒤에 x제곱 빼기 xy 플러스 y제곱, 뒤쪽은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 됐지? 됐어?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쓸 건데, 결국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곱셈 공식 다시 떠올리세요. 그럼 요거 전개하면은 a 3승 플러스 b 3승 할 수 있어? 응? 그 다음 a 빼기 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요거 전개하면 a 3승 마이너스 b 3승 이렇게 됐어? 요거 쓰면 되는 거지. 됐어? 됐죠? 그러면 어떻게? 요거하고 x 빼기 y하고 누구하고? 요거. 그죠? 요거 하면은 x 3승 빼기 y 3승이 되는 거지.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 둘이, 그죠? 요거 둘이 하면은 x 3승 플러스 y 3승 이렇게 되는 거지. 쉽지? 네. Get it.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요거 전개하면 되니까 합차죠. X 6승 빼기 y 6승 요렇게. 짠. 그래서 전개하면 x 6승 빼기 y 6승이다. 됐죠? 자, 이제 example 2.3입니다. 어때? 한 두 문제 풀어봤는데 자신감 생기죠? 별로 안 어렵지? 어렵나 아직? 자, 이제 2.3 한번 보겠습니다. 2.3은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0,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은 6일 때 이 값을 구해라. 자, 그러면 요식 있죠?
자, 요 식을 먼저 건드려서 xy, yz, zx의 값을 먼저 구해 놓겠습니다. 자, 요 놈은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자, 전체 제곱 빼기 2배 xy, yz, zx 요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 되는 거죠. 됐어요? 요게 6이야. 근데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0이거든. 그래서 xy, yz, zx가 얼마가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됐어요? 예, 자, 이제 준비는 거의 다 된 것 같아. <clears throat> 그죠? 이제 가봅시다. 그럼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거는 xy, yz, zx 전체 제곱은 x제곱, y제곱 3개짜리 완전 제곱식이야. y제곱, z제곱, z제곱, x제곱. 그죠? 그 다음에 2뿅뿅, 2뿅뿅, 2뿅뿅이지. 2ab, 2bc, 2ca잖아. 그지? 그러면 2ab, 2bc, 2ca 하면은 XYZ가 2XYZ가 공통인수로 생기니까 그걸로 묶어주면은 요래 되죠. 됐어? 됐죠? 자, 그런데 여기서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0이잖아. 됐어? 0이고 이 값이 얼마였지? 이 값이 마이너스 3이었지. 됐죠? 그래서 9는 x제곱 y제곱 플러스 y제곱 z제곱 플러스 z제곱 x제곱. 그죠? 뒤쪽은 다 뒤져버리지. 오케이? 자, 그래서 끝났네. 자, x제곱 y제곱 y제곱 z제곱 z제곱 x제곱은 얼마? 9. 쉽지? 예. 자, 이제 example 2.4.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4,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3분의 16일 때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질문입니다. 우선 제가 여기 시간 절약을 위해 적어놨어. 여기.
자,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 마이너스 3ABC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뾰뾰뿅 이렇게 되죠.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작업을 들어갈 건데 보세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요 놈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에 AB, BC, CA 이렇게 되잖아. 됐지? 그러면 이게 3분의 16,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4니까 제곱하면 16 빼기 2에 AB, BC, CA 이렇게 되죠. 됐어? 고로 따라서 2배의 AB, BC, CA는 이항하면 3분의 48, 3분의 32 이렇게 되죠. 따라서 AB, BC, CA는 3분의 16 이렇게 된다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이 값 나왔죠. 3분의 16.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알죠? 그 다음에 이 값 알죠? 자, 그래서 이제 요 식에다가 들이대는 거지. 됐어? 들이대면은 이쪽 우변이 됐어? 이쪽 우변이 0이 되는 거죠. 0이 돼가지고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은 3ABC가 되는 거야. 그래 놓고 응? 어쩌지? ABC는 어떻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그죠? 예. 그래 바보짓 하면 안 돼. 결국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랑 AB, BC, CA랑 값이 같잖아. 그죠? 값이 같으니까 결국 이놈이 C제곱 마이너스 AB, BC, CA 요 놈 있잖아. 요 놈이 결국 제로가 된다라는 거잖아. 그죠? 요 놈이 제로가 된다라는 건 결국 뭐야? A equal B equal C다. 그 말이지. 곱셈 공식 변형해서 요거 변형하는 거 기억 안 나세요? 그죠? 2분의 1에 이렇게, 그지? 한번 써볼까? 2분의 1에 A 빼기 B의 제곱, B 빼기 C의 제곱, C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변형이 되잖아. 이게 지금 뭐니까? 제로니까 결국 A equal B equal C다라는 소리지. 됐어? 잘 해놔놓고 그냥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은 3ABC네 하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ABC 안 나온다고. 됐어? 그냥 A와 B와 C는 같아. 따라서 A, B, C는 누구예요? 예, 3분의 4가 되는 거죠. 전부 다. 됐지? 그래서 A 3승 플러스 B 3승 플러스 C 3승은 그냥 얼마야? 27분의 64가 3개 있는 거니까 정답은 얼마야? 9분의 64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됐어? 됐죠? 그래서 A제곱, B제곱, C제곱이랑 AB, BC, CA랑 값이 같으면 결국 A, B, C는 같다. 바로 튀어나와야 되는 거죠. 알겠죠? 자, 이제 마지막 예제 문제입니다. Example 2.5. A 플러스 B가 2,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6일 때 A 7승 플러스 B 7승의 값을 구해라. 자, 빡신 거 나왔어. 그죠? A 7승 플러스 B 7승의 값을 구해라. 이거지. 됐죠? 자, 그러면 우리는 A의 7승 플러스 B의 7승은 A 플러스 B 전체의 7승 전개식이 없기 때문에 3승과 4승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A 3승 플러스 B 3승 이놈하고 A 4승 플러스 B 4승 이놈으로 가는 거지. 됐죠? 그러면 A 7승 나오고 B 7승이 나오잖아. 그런데 누가 생기냐면은 A 3승, B 4승이 생기니까 A 3승, B 4승은 죽여줘야 돼. 그리고 누가 나와? A 4승, B 3승이 나와서 이렇게 뒤에서 죽여주면 7승 더하기 7승이 나오는 거지. A 7승 플러스 B의 7승. 됐어? 자, 그러면 A 3승 플러스 B 3승은 A 플러스 B의 전체 3승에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가 되죠. 됐어? 이게 뭐 곱셈 공식의 거의 뭐 끝판왕이야. 그죠? 그 다음에 A 4승 플러스 B 4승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전체 제곱에, 그죠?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이 되는 거지.
따라왔어? 어? Just do it, get it 할 수 있다. 됐지? 요렇게. 그리고 뒤쪽은 A 3승, B 3승으로 묶어주는 거죠. 묶어주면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요까지. 여기까지. 됐어? 왔지? 왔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알아낼 수 있는 정보들을 좀 알아냅시다. 우선 A 플러스 B는 2 하고 알고 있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6 하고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AB. 요게 6 이렇죠. A 플러스 B는 2니까 결국 4 빼기 6은 2AB. 따라서 A 곱하기 B 값이 나오지. A 곱하기 B 값은 마이너스 1. 됐죠? 이제 뭐 어느 정도 준비 다 끝난 것 같네. 그죠? 자, 그래서 A 7승 플러스 B 7승 이제 구하러 갑시다. 자, 그러면 A 플러스 B 2니까 8 빼기 AB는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3에 3, 2, 6 이래 되네. 6. 그 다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6이니까 6, 6, 36 빼기 AB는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이고 2 빼기 A 3승 B 3승이니까 플러스 1이죠. 플러스 1에 2 이렇게 따라왔죠? 네. 8 플러스 6이 14, 36 빼기 2는 34 플러스 2. 아유, 수고했어. 오, 14 곱하기 34 계산해야 되네. 어쩌지? 14 곱하기 34 계산할까요? 34하고 14, 4, 4, 16, 130, 476, 476에 2 더하니까 478. 짠. 됐어? 자, 그래서 A7승, B7승, 뭐 A9승, B9승 물을 수도 있어요. 됐어? 이렇게 적당히 곱셈 공식 변형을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 좀 길지만 찬찬히 연습 한두 번 좀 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오케이? Just do it. 할 수 있어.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